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TOBS 한마음한소리 방송 앵커 최영숙입니다. 네, 여러분들 뭐 편하지는 않으시죠? 우리 해외 동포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요. 네, 오늘은 저희 집 포메리안 종류인데요. 네, 행복이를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요 녀석이 참 영리해요. 저희 집은 그래 또 시계가 필요 없어요. 왜냐면 5시가 되면은 꼭 이 녀석이 안방 앞에 문 앞에 와서 저를 깨워주고 있어요. 행복아, 행복아, 뭐 하고 있는 거야? 응? 뭐 하는 거야? 잘 잤어? 행복이 잘 잤어요? 행복이 잘 잤어요? 잘 잤어, 행복이? 어구, 잘 잤어? 아유, 이뻐라. 행복이 마당에 나가서 응가할 시간이 됐는데. 행복아, 졸려? 네, 이렇게 꼭 아침이 되면은 꼭 제게로 와요. 이상할 정도로 5시가 되면은 꼭 저를 문 앞에 와서, 안방 문 앞에 와서 깨워갖고 문 열어달라고 짖더라고요. <laughs> 행복아, 졸리네. 행복이 졸리네. 응? 행복이 졸려요? 뭔 소리야? 응? 행복아, 마당에서 뭔 소리가 났어? 응? 행복아, 누구야? 뭔 소리가 난 거야? 응? 행복이 밖에 나가야지. 이렇게 아침에 꼭 제게 와서 폭 안겨갖고 한숨 더 자고, 그리고서는 이제 요 녀석이 그래요. 이렇게 답답한 요즘 현실이지만 그래도 요 행복이 녀석 때문에 가끔 잠시 잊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laughs> 이런 모습도 사랑스러워요. 아이고, 행복아, 이제 그만 내려와. 일로 내려와. 행복이 내려와 이제. 응? 행복이 침대에서 내려와. 응? 행복이 이제 내려와. 행복이 내려와야지. 얼른 내려와. 엄마랑 밖에 나가자. 엄마 밖에 나가자. 얼른 와. 엄마 밖에 나가자. 이리 내려와. 얼른. 행복이 내려와 얼른.
행복이 내려와. 그렇지. 껑충 껑충. 아, 껑충. 행복아, 뭐 할 거야? 밖에 나가야지. 행복이 이제 밖에 나가자. 이제 밖으로 내보내서 좀 변을 보게 해야 될 것 같아요. 행복이 응가 싸야지. 이제 밖으로 데리고 나왔어요. 에이, 시부터하고 행복이 응가 한번 해야 돼요. 응? 행복이 응가 해야지. 응? 얘는 꼭 마른 데서 응가하라니까 응가해야지. 행복이 응가해야지. 이리 와. 응가해야지. 다롱아, 행복이 괴롭히지 말고 행복이 응가해요. 행복이 응가해. 자, 행복이 응가하고. <laughs> 다롱이 뭐 하는 거야? 행복아, 응가해야지. 응? 행복이 응가해야지. 행복이 응가 안 해? 응? 행복이 응가해. 행복아, 얼른 응가해. 그럼 발 닦아줄게. 알았지? 행복이 응가해요. 알았지요? 행복이 응가하고. 이제 응가하려고 하는 자리를 찾아. 얘는 밖에 나와야지. 참고 있다가 응가하려고. 응가해야지. 행복이 방구 뽕뽕 끼지 말고 응가해. 다롱아, 다롱이 행복이하고 사이좋게 놀아야지. 응? 뭐 하는 거야, 행복이? 응? 엄마가 응가하라 그랬더니, 응? 응가 안 해요? 행복이 응가 안 해요? 응? 행복아, 응가해야지, 행복이. 행복이 앉아. 행복이 앉아. 앉아 해봐. 행복이 앉아. <laughs> 행복이 앉아. 행복이 앉아 해봐. 행복이 앉아. 어디 보자. 행복이 앉아. 그렇지. 아유, 말도 잘 듣고. 아이고, 착해라. 행복이 착해요. 행복이 응가쌀 어디? 응가 쌌는데 찾냐? 응?
응가 쌌는데 찾는 거야? 쉬 한번 하고. 응가 해야지. 응가 안 해? 응? 응가 안 해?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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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행복이 와, 빨리 와. 행복아, 빨리 와. 빨리 와. 이리 와. 행복이 이리 와. 행복이 이리 와. 행복아. 어디를 삥삥 돌아서 오는 거야? 응? 응가? 응가를 해 엄마가 집에 데려오지. 가보자. 가자. 행복이 가보자. 어디로 갔나? 행복이 어디로 갔나? 어디다 했어? 엄마 알려줘. 어디, 알려줘야지. 다롱아. 아닌데? 어디다 했어? 행복이 어디다 했어? 안 했는데? 응?